스포츠분석 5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픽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분석 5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산프히로 대 우라와입니다. 히로시마는 이 시즌 연속으로 3위를 차지한 J리그 내 소문난 강자입니다. 올 시즌에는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팀이기도 한데 확실히 여름에 부진했지만 공격에서의 다양성을 찾은 그 이후에는 12경기에서 8승 3무 1패를 기록하면서 밸런스를 상당히 잘 찾았습니다. 기본적으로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유형이고 특히 홈에서는 우라와를 상대로 2018년 이후로는 지지 않았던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우라와는 4위로 마무리를 지은 상황인데 5계단 순위 상승을 이끈 감독이 교체되었습니다. 노르웨이 대표팀 경력이 있는 회이모 감독을 발빠르게 선임을 했지만 북유럽 이외의 지역에서는 감독 경험이 많이 없습니다. 공격에서의 다양성을 충족을 시켜야 할 솔바켄과 함께 아시아권에 대한 적응력이 상당한 변수가 될 듯한 양상으로 보여집니다. 우라와가 지난 시즌 후반기에도 좋은 페이스로 시즌을 마무리했다고 보기도 어려웠던 것이 사실이기도 했습니다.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편이고 공격에서의 다양성이 있는 상황에서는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력도 힘이 붙으면서 무패로 시즌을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라와의 수비도 견고한 편으로 꼽히는 편이지만 감독과 새로운 외국인 에이스가 적응을 얼마나 빠르게 하느냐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히로시마의 승리를 예상하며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브리로어 대 웨스유나입니다. 브리즈번은 두 팀의 대진은 전반적으로 양 팀의 수비가 돋보이는 대진이었지만 현재는 수비보다는 공격에 더 기대해야 하는 상황임에는 분명한 상황입니다. 네빌이 없는 상황에서는 전혀 수비에서의 기초적인 실수를 줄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올 시즌에는 중앙에서의 볼 소유가 되면서 공격적인 효과를 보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이 위안이기는 합니다. 물론 웨스턴 유나이티드와의 전적이 좋은 편은 아니고 난전 상황에서는 변수가 많은 편입니다. 웨스턴 유나이티드는 나름대로 기복이 심한 상황임에도 희망을 걸어볼 수 있는 요소는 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90분까지는 무실점으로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최근 주포인 보티치도 4경기 2골로 서서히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초에 뉴캐슬 제츠나 시드니 같이 수비적으로 안정성이 떨어지는 팀을 상대로는 골을 제법 잘 적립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브리즈번을 상대로도 유효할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웨스턴 유나이티드가 희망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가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나름대로 수비적인 양상에서 강점을 보여준 양상이 있었고 주포의 폼 성장과 수비가 약한 팀을 상대로 보여주는 득점력도 제법 괜찮은 모습입니다. 웨스턴 유나이티드가 난전 상황을 만들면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웨스턴 유나이티드의 승리를 예상하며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나고야 대 가시마입니다. 나고야는 수비는 켄타 감독의 리그 최고 수준의 수비 전술을 신뢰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주커에게 쏠려있는 공격력이 상당한 문제입니다. 지난 시즌도 마테우스가 시즌 중간에 중동으로 떠나자 공격력이 급락하는 모습이었는데 토종 선수들이 최다 득점 4골에 그치는 등 보조 득점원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지 못했습니다. 주커가 잔류를 하기는 했는데 J리그 경험이 많기는 하지만 나이가 많은 패트릭을 믿을 수 있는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시마는 가시마도 기본적으로는 4-4-2 양상을 보여주는 수비적인 팀입니다. 다만 스즈키 필두의 공격력이 제법 상승세를 이끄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만은 분명합니다. 다만 스즈키도 34라운드 전까지 두 달 동안 개점 휴업을 했던 경험도 있었고 낮은 라인을 구축하는 팀을 상대로는 공격력도 잘 투사했다고 보기는 어려웠던 팀입니다. 지난 시즌 8라운드까지는 부진한 면모를 보이는 등 시즌 초반의 기세도 마음에 걸리는 요소입니다. 일단 두 팀이 수비적으로는 크게 단점이 있다고 보긴 어려운 팀이었습니다. 다만 공격력에서는 주포는 있지만 신뢰를 100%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공격보다는 수비적으로 돋보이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따라서 무승부를 예상하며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